하나님의 축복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정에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제십일 장 정결한 짐승과 부정한 짐승에 관한 말씀입니다. 먹어야 될 것과 먹지 말아야 될 짐승을 말을 합니다. 일 절에서 팔 절이면 육지의 모든 짐승 중 먹을 만한 생물, 에, 포유류입니다. 이 대 조건입니다. 일 절에서 삼 절 굽이 갈라져 쪽발이 되고 새김질하는 것. 사 절에서 육 절 새김질은 하지만 쪽발이 하는 것. 약대 사반, 에, 너구리 토끼가 되겠습니다. 칠 절 팔 절은 쪽발이지만 <clears throat> 새김질을 못함으로 부정한 것. 우리가 많이 먹는 돼지고기가 되겠습니다. 구 절 십이 절은 먹을 만한 물고기, 에, 지느러미와 비늘이 있는 것, 어류, 어, 이 대 조건이죠. 두 가지 조건을 다 갖춰야 됩니다. 십삼 절 십구 절 날짐승 가운데 가증한 것, 맹금류, 썩은 고기를 먹는 새, 고독하고 슬픈 새, 물가에 사는 새, 에, 불결한 새, 에, 독수리, 솔개, 어웅, 바다 독수리, 매, 까마귀, 타조, 다오마스, 밤매, 갈매기, 새매 종류입니다. 자, 올빼미, 노자, 부엉이, 따오기, 당아, 아, 떨기칸, 오릉, 독수리 종류죠. 학, 항새, 대승, 박쥐 다 어두운 가증한 새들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십 절에 이십삼 절 곤충류입니다. 날개가 있고 네 발을, 네 발로 기어다니는 것은 부정하고, 날개가 있고 네 발로 기어다니되 뛰는 다리가 있어 땅에서 뛰는 것은 먹을 수 있습니다. 메뚜기 종류, 배짱이 종류, 귀뚜라미 종류, 팥종, 팥종이 종류가 되겠습니다. 자, 이십사 절 이십팔 절 부정한 짐승의 죽음을 만지는 자라 옮긴 자는 부정하다. 예, 죄값은 사망이죠. 예, 하나님은 죄를 아주 어, 싫어하시기 때문에 이 시체 죽음을 또 싫어하고 계시죠. 자, 만진 자는 그 손을 깨끗이 씻어야 하고 옮긴 자는 그 옷을 깨끗이 빨아야 합니다. 또 해가 진 후에야 부정에서 자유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배로 밀고 다니는 것, 네 발로 기는 것, 여러 개의 발을 가진 것 등 땅에 기는 것은 모두 부정한 것으로 강조합니다. 쪽제비, 쥐, 도마뱀 종류, 합개, 육지악어, 수궁, 사막, 도마뱀, 칠면조 이런 것이 되겠습니다. 석청. 삼십구 절 사십 절 정한 짐승이지만 시체에 접촉하게 되면 역시 부정해집니다. 만지는 자는 저녁까지 부정합니다. 먹거나 옮기는 자는 옷을 빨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합니다. 그리고 사십일 절 사십 절 배로 밀고 다니는 것, 네 발로 걷는 것, 여러 발을 가진 것은 부정합니다. 사십사 절 사십칠 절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었다. 정한 것과 부정한 것, 먹을 수 있는 생물과 먹을 수 없는 생물을 분별하여 거룩하게 하라. 자, 십일 장 묵상입니다. 일 장부터 십 장이 하나님과 교제하는 방법인 제사제도와 제사장 제도에 관하여서 말해 주었다면 십일 장부터 십오 장은 하나님과의 교제를 방해하는 죄와 죄의 오염 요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레위기 십일 장을 해석하는 열쇠는 사도행전 십 장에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 장 구 절, 이십칠 절, 이십구 절 짐승의 고기를 먹는 것이 사람과 교제하는 것을 가르쳐줍니다. 위에서 보자기가 내려왔죠. 환상 중에. 근데 그게 다 가증한 짐승이었습니다. 그래서 아, 내가 먹지 않겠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통해서 에, 내가 깨끗하게 했으니까, 정화했으니까 내가 부정하자 하지 말라 하면서 어, 결과적으로 이것은 이방인인 고넬료 집에서 이제 에, 심부름꾼이 오면서 에, 거기서 깨닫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이 에, 죄인들이라고 하는, 부정하다고 하는 이방인들과의 교제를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고 또 열어주신 것입니다. 자, 사람과의 교제는 우리에게 깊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기 때문에 깊이 고려하고 생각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정결한 사람, 우리가 교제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굽니까? 굽이 갈라지고 새김질하는 짐승, 구별이 있고 말씀의 반출을 위해서 수고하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자, 굽이 갈라지고 새김질하는 짐승은 풀만 먹는 것으로서 매우 정결한 짐승으로서 인간의 도덕적 성결을 표상하여 가르쳐 줄 수 있습니다. 자, 속사람이 드리는 기도의 행동들은 우리의 영적 양식을 소화시키는 것이므로 새김질하는 것으로서 상징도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사람들에 대한 정의와 사랑의 행실, 그리고 좋은 교제 행동을, 행동은 갈라진 굽이 있는 것으로 상징해 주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두 가지 중에 어느 하나가 없어도 우리는 하나님께 불합격해집니다. 두 가지가 항상 병행되어야 합니다. 즉 마음속에 인자한 사랑과 생활 속에 선한 행실입니다. 둘 중에 하나만 없어도 우리는 깨끗하지 못합니다. 분명코 정결하지 못합니다. 자, 구별이 있고 거룩함에 대한 구별입니다. 자, 하나님에 대한 구별, 뭐가 중요한지를 구별해야 합니다. 자, 목사님들이나 또 성도들이 에, 이제 긴급한 일에 쫓겨다니기 때문에 뭐가 중요한지를 몰라요. 우리가 정말 중요한 일을 만났을 때 에, 나머지를 우리는 내려놔야 됩니다. 자, 우선순위가 안 되면 평생 고생입니다. 에, 자, 내 부모가 죽어도 조상하지 말아라. 대제사장에게 말하고 있죠. 에, 부모가 죽어도 울지 말아라. 왜? 너는 하나님께 매인 사람이라는 것이죠. 만일 대제사장이 이, 예, 부정해지면 이제 제사장을, 대제사장을 통해서 모든 백성들이 예, 이제 제사를 통해서 정결해지는데, 제사장이 부정해지면 제사를 못 드리면 모든 백성들이 부정한 상태에서 예, 징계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제사장은 그만큼 거룩에 대해서 예, 아주 엄격해진 거죠. 예, 이게 절대 가치라는 겁니다. 절대 영역. 예, 그게 없는 사람은 하나님의 종이 아닙니다. 내 주인이 하라고 그러면 해야죠. 이것저것 다 연결해 놓고 이거 바빠서 저것 뭐 바쁘고 뭐 우선순위가 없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도와줄 수가 없죠. 자, 그게 분명한 사람은 성공합니다. 어느 것에 하나 딱 가치를 두면요, 거기다 대가를 지불해야 됩니다. 저는 어렸을 때 자, 주일학교 다니면서 우리 선생님이 다니엘이 대사 음, 제사 음식을, 맞아, 왕이 주는 음식이 있고 제사 드리는 음식인데 먹지 않겠다고 뜻을 정했을 때 저도 뜻을 정하고 그 수많은 제사들, 제사들이나 설이나 또 명절 때 우리는 고기도 먹을 수 있고 떡도 먹을 수 있고 또 이제 그 맛있는 <laughs> 꽃감도 먹고 과일도 먹을 수 있는데 그때는 가난했었기 때문에 나는 된장국하고 김치, 그 밥하고 세 가지만 먹었습니다. 어떤 때는 어머니가 나물도 주기로 했으면 다 제사 상에 올라가는 나물들이니까 절대 안 먹었습니다. 참 뜻을 정했더니 또 하나님께서 이렇게 또 절을 하지 않았습니다. 제사상에도 절 안 하고 산소 가서도 내가 예배는 드리고 기도는 했지만 절은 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렇게 참 구별된 삶을 산다는 것은 대가를 지불했더니 하나님께서 지혜도 주시고 총명도 주시고 또 이렇게 목회자로 삼아서 은혜 주시고 복 주셔서 우상 섬기는 가정에서 아홉 살 때 나 혼자 예수 믿었지만 하나님 제 모습을 보시고 또 많은 사람 일가 친척 형제들이 예수를 믿는, 그 동네 사람도 예수 믿는 그런 복을 받았습니다. 자, 우리가 이렇게 대가를 지불하더라도 어린아이가 얼마나 고기나 뭐 과일을 먹고 싶어서 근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먹고 싶은 마음도 안 주시더라고요. 또 어머니가 종종 이렇게 제사상 이렇게 안 넣고 먼저 이제 떡 같은 거 이렇게 떼서 주시기도 하고 또 그랬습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을 섬기는 일에 좁은 문, 좁은 길을 가는데 대가를 지불해야 됩니다. 시간, 돈, 투자, 우선순위가 뭔가를 알아야 돼. 이것이 안 된다고 에, 바쁘다고 핑계댄 사람들은 에, 목회를 해도 에, 그렇게 성공할 수 없죠. 자, 우리가 교제해야 될 사람과 교제하지 말아야 될 사람, 우리가 이 구별시키는 게 중요합니다. 이렇게 싹, 예, 우리가 새, 우리가 이렇게 보통 때는 이렇게 있지만, 예, 딱 굽이 갈라지는 것처럼, 예, 우리가 주일날에는 딱, 예, 그 교회에 나가는, 또 돈 중에서 십분의 일은 딱 구별해서 하나님께 드리고, 또 선교비도 드리고 구제비도 이렇게 구별해서 드릴 줄 아는, 어, 이렇게, 그리고 되새김하듯이 또 하나님 말씀을 되새김하는, 또 이렇게 되새김하고 어, 굽이 갈라진, 이게 바로 하나님이 하는 거룩한 백성이 되고 거룩한 제사장이고 목회자가 되었습니다.
자, 우리가 또한 예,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우리가 내 몸, 물질, 뭐 명예 이런 것들이 다 내 것 같지만 우리가 죽으면 다 놓고 가버립니다. 자, 우리의 소유권은 하나님 것이고 우린 다만 사용권만 있다는 것을 알아야 돼. 심지어는 교회도 내 교회인 줄 알았는데 에, 내가 은퇴해 보니까 내 교회가 아니에요. 물론 나는 독일에서부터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주셨어요. 또 한국에서도 목회할 때도 좋은 성도들, 또 이제 다른 멀리서 이사 와서 우리 교회 나왔다가 너무 멀다고 어, 가까운 교회 새벽기도 나가고 에, 삼 일 수요일도 나가고, 자, 그랬을 때 또 부흥회 때도 참석하고 강사 대접도 하고, 목사님 나 교회 옮겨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다른 데는 차를 동원해서라도 기어이 그냥 우리 교회 데려오지만 나는 그렇게 하나님 성령께서 그렇게 가르쳐주지 않았습니다. 선교사 파송해라. 너희 교회는 많은 일꾼들이 많지 않냐. 저 개척교회는 정말 이 너희 교회 그 훌륭한 은혜 충만하고 복받은 성도를 선교사를 파송해. 그래서 모르게 가서 어 이제 나하고 우리 집사람만 사모하고만 가서, 왜냐하면 전도사나 누구 데려가 버리면 이제 소문내 버리면 안 되니. 에, 아니면 뭐 데려가기도 하지만 그들도 이제 비밀을 지켜주고 해서 파송 예배를 드려서 그게 좋은 일꾼이 되도록 했습니다. 지나가 보니까 어, 또 독일에서도 이제 아주 우리 사람 친한 친구, 에, 뭐, 에, 같은 간호사였는데 <laughs> 자, 멀리 시집 보내가지고 에, 거기서 친구 목사 이제 그쪽 지역에서 유학을 해서 그 개척하는데 좋은 일꾼을 또 삼았습니다. 자, 그렇습니다. 우리는 다 놓고 가버릴 것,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에, 주님의 교회를 위해서, 또, 어, 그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또 이렇게 줄 수 있는 자, 주라 그러면 내가 너에게 주리니 흔들어 넘치도록 안겨 주시라고 말씀했습니다. 자, 우리가 좋은 핸드폰 뭐 이렇게 도둑 맞기도 하잖아요. 그 도둑 맞으면 내 것이 아닌 거죠. 자, 우리 몸도 어, 우리는 잠시 동안 하나님 주신 거죠. 에, 우리가 하나님이 우선순위가 돼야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종이고 에, 우리는 심부름꾼이고 주인은 하나님이라는, 자, 하나님과의 관계가 중요하다는 것을 에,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Here and now, 지금 여기 에, 하나님 주신 거 우리가 누리고 살아라는 거죠. 너무 미래 때문에 오늘을 불행하게 살지 말라는 거죠. 자, 미래는 내일 일은 내일 염려하고 한날의 근심은 그날에 족하니라. 에, 그렇습니다. 에, 내일 것은 다 맡기고 오늘 에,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말씀과 감동대로 우리가 순종하고 살으라는 거죠.
자, 우리가 성도들 중에 한 오십 퍼센트는 마음에 들고 오십 퍼센트는 어려움을 주는 성도가 있어요. 그럴 때 우리는 오십 퍼센트는 참고 오십 퍼센트는 받아주면 또 우리는 오십 퍼센트가 내 것이 되는 거예요. 심지어는 구십 퍼센트가 마음에 안 들고 십 퍼센트만 마음에 든다 할지라도 그냥 구십 퍼센트를 참아주면 또 십 퍼센트만 가지면 또 십 퍼센트 가지고 교회 봉사하면 하나님 나라도 유익하고 또 나에게도 유익한 것입니다. 자, 근데 어떻습니까? 구십 퍼센트를 이쁜 짓 하고 십 퍼센트만 그냥 좀 목사 마음에 안 들는다고 해서 내쳐버리면 안 된다는 거죠. 어리석은 거죠. 자, 이제 에, 그 우리가 또 이제 보면 에, 공부 잘하는 사람은 공부 못하는, 성경 공부도 못하는 성도들을 그렇게 이뻐하지 않아요. 어떻게 하면 저렇게 공부를 못하는가. <laughs> 우리 친구 목사 중에도 너무 공부를 잘하는 사람이라 공부 못하는 학생들은 그냥 멍청하다고 <laughs> 유학생 선교를 했는데 좀 도와주기는커녕 꼴을 못 보는 거예요. 이해를 못합니다. 자, 근데 공부는 좀 못해도 헌금을 잘하는 성도가 있잖아요. 또 말씀은 잘 못 배워도 봉사를 잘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또 교회는 뭐 그냥 너무 회사 일이 바빠서 잘 안 나오지만 또 헌금은 또 많이 해서 헌금은 유익돼요. 그러니까 에, 우리가 눈은 보는 일은 안 하고 코는 냄새 맡고 숨 쉬는 일 한다면 입은 또 말을 하고 뭐 밥을 먹는다면 다 우리는 그 장점만 보고 성도들을 받아주라는 거죠. 자, 공부 잘하는 사람 치고 이 마리아처럼 에, 말씀 열심히 배우면 또 봉사 잘 안 하잖아요. <laughs> 마르다는 고, 봉사는 잘하는데 말씀을 잘 못하고 에, 그렇습니다. 에, 그렇게 해서 에, 우리가 공부 잘하는 사람들은 또 일 잘 못해요. 뭐 벽돌 쌓아라, 뭐 이 교회 건축에서 뭐 실현 난리나면 그거 잘 못하잖아요. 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좋은 점만 보라는 거죠. 음. 자, 이제 그 예화를 하나 들겠어요. 옛날에 그 일제시대는 나막신이라는 게 있어요. 나무신, 나무를 깎아갖고 이제 게다짝이죠. 에, 하나들은 나막신 장사가 있고 하나는 우산 장사가 있어요. 근데 이 엄마는 늘 불행해요. 비가 오면 나막신 신고 다니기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나막신이 안 팔리니까 괴롭고, 날씨가 너무 좋으면 우산 장사하는 아들이 이제 비 안 오니까 우산이 안 팔리죠. 그래서 비가 오나 이제 날씨가 좋으나 그 엄마는 늘 불행했어요.
에, 늘 울 일만 있는 거죠. 근데 어느 날 사고를 바꿔, 사고를 전환해, 생각을. 에, 비 오는 날은, 아이고, 우리 비 오는 날 우산 장사한 아들 돈 많이 벌겠네? 또 햇빛 날은 뭐요? 아이고, 우리 아들 나막신 장사하는 아들 나막신 잘 팔리겠네? 그래서 일평생 행복하다는 거죠. 천국이 어디 있어요? 여기 있다 저기 너희 안에 있느니라. 우리 마음속에 있어요. 이런 하나를 몰라가지고 이제 그렇게 불행한 그 엄마가 있듯이 우리는 좀 이렇게 생각을 바꾸자는 거죠. 구별이 있고 말씀의 반출을 위해서 수고하고 있는 사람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자, 사 절 육 절 새김질은 하지만 쪽발이 아닌 것. 약대, 사반, 너구리, 토끼. 또 칠 절 팔 절 쪽발이지만 새김질을 못하는 부정하는 건 돼지죠. 에, 자, 우리는 돼지처럼 흙탕물에 뒹굴고 더러워져서는 안 됩니다. 또한 산토끼처럼 소심하는 자가 되어서도 안 됩니다. 집토끼처럼 땅바닥에 붙어 살아도 안 됩니다. 명예롭게 창조된 인간이 멸망할 이 짐승들처럼 스스로 변제한 일을 없도록 해야 됩니다. 이 금령은 그런 고기를 먹지 말라고 했을 뿐만 아니라 만지지도 말라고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죄에서 떠나자, 떠나고자 하는 자들은 죄악에 대한 모든 유혹조차도 주의 깊게 대해야 하며 그것을 바라거나 거기에서 끌고 가는 것은 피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레위기의 복잡한 말고 이게 무슨 짐승 얘기하는 것 같지만 중요한 교훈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자, 지느러미와 그 비늘이 있는 물고기입니다. 세상에서 휩쓸리지 않고 자유롭게 행할 수 있는 사람과 세상의 영향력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둘 중에 하나의 표준만 갖는 경계선의 물고기들, 예, 예를 들면 상어, 메기 등이 있는, 있는 그들의 주거 환경에 있다는 거죠. 성경에는 물고기 이름이 하나도 나오지 않으며 이스라엘은 물고기와 잘 안 먹죠. 거리가 유럽 사람들도 물고기 잘 안 먹습니다. 헤어링이라고 청어나 겨우 먹고, 참 우리 한국 사람들은 얼마나 심지어는 그냥 뭐, 에, 못 먹을 뭐 미꾸라지까지 다 먹잖아요.
에, 지느러미는 역류하는 신앙을, 이제 에, 사, 죽은 물고기는 물이 에, 흘러내려가면 그냥 휩쓸려 갑니다. 산 물고기는 물을 역류해서 에, 맑은 물로 올라가는 거죠. 또 비늘은 에, 자기를 보호하는, 에, 세상으로부터 공격으로 자기를 보호하는, 비늘이 있고 지느러미가 있어서 올라가기도 하고 자기를 보호하는, 아, 이게 바로 정결한 물고기죠. 붕어나 뭐 잉어나 이런 것들 에, 먹을 수 있는 거죠. 비늘이 있고 또 올라가는, 또 그러면서 이제 에, 종종 그 위에 살기 때문에 밑에 뭐 뱀장어나 이런 것처럼 땅바닥을 기지 않고 위에 살기 때문에 가끔 공기도 마시고 또 그렇죠. 자, 그 다음에 그 날 수 있는 날개가 있고 씨를 음식으로 먹는 새가 있습니다. 부정한 새들은 씨를 먹지 않습니다. 그들은 고기와 사망에 삼킴받은 사체를 먹, 찾아 먹습니다. 독수리, 솔개, 어흥, 바다 독수리, 매, 까마귀, 타조, 다오마스, 밤매, 갈매기, 새매 종류, 올빼미, 노자, 부엉이, 따오기, 당아, 우롱, 에, 학, 황새 종류, 대성, 박쥐입니다. 죽은 시체를 먹는 짐승이 있다는 거죠. 자, 사람으로 보자면 남의 약점만 뜯어먹고 사는 그런 인간들이 있습니다. 남의 부정한 부분, 남의 더러운 부분, 남의 지저분한 부분, 그것만을 찾아서 지적하고 파먹고 사는, 누가 어떻고 누가 어떻고 막 나무 그 흠만 들춰내면 다니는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어, 이런 사람들을 쓰레기 같은 인생이라고 그럽니다. 쓰레기는 어디 담아요? 쓰레기통에 담습니다. 그 사람 머릿속에는 온통 쓰레기만 들어있어요. 에, 누구의 단점만 다 들어있습니다. 에, 불행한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과는 상종하지 말라는 거예요. 남 비난하는 얘기만 자꾸 하는 사람들 같이 있으면 같이 옮아갖고 남을 험담을 한다는 거지. 오늘 이렇게 우리가 먹어야 될, 먹고 먹지 말아야 되는 이것은 우리가 교제해야 될 사람과 교제하지 말아야 될 사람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위에 기록된 새들은 생물을 잡아먹고 사는 것들로 성질이 포악합니다. 악독을 상징한다고 할 수 있죠. 도덕적으로 불결한 것을 상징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의 성별을 가리키는 의미에서 그것들을 먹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자, 신약시대 시대에서는 하나님께서 이런 규례를 폐지하셨습니다. 구약시대 외부적인 성결의 제도가 신약서에서는 영적으로는 성취되었기 때문입니다.
에, 주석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구약시대 어떤 종류의 동물들은 불결하다고 하다는 조건을 먹지 못하도록 하나님의 법규를 받았다는 것입니다. 이 법규에 대해서 가스펜이라는 사람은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그 신분을 가져야 할 필요가 있다. 다른 민족과 구별된 삶을 살라고 그랬죠. 자, 그럼 어떻습니까? 베드로에게 보여주신 계시, 곧 보자기 안에 들어있는 각색 불결한 동물들을 먹으라고 하신 것은 이제 신약시대에서는 구약시대처럼 그 법규를 문자적으로 지킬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 계시는 결국 신약시대의 복음을 전함에 있어서 유대인과 이방인의 차별을 없이 하라는 뜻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에, 가증한 짐승, 또 더러운 짐승, 또 이제 사체를 뜯어먹고 또 이런 포악한 짐승들, 포악한 사람이나 더러운 사람이나 구별도 없이 사는 사람, 이런 사람과 교제하지 말라는 것이고, 또 유대인들에게 이방인들, 하나님이 예수의 피로 깨끗한 그들을 더럽다고 하지 말고 교제하고 받아주라는 이런 넓은 마음을 주십니다. 우리도 이런 마음, 또 이런 성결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